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지프 랭글러 스포츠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식으로 천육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최상급으로 차량 관리가 된 비키니 에디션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십칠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천육백오십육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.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이상으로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